브라보! 야, 브라보! 예. 아. 김윤동 장군 만세! 만세! 예, 아, 예. 와, 진짜. 야, 제가 이때까지 예, 본 우리 윤동 형님의 가장 최신 업데이트된 완전 판이 다른 형님의 모습을 봤습니다. 아, 정말 어, 너무 신선하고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 왔다. 하나님 통치하셔. 하나님 통치가 임하는 사람이구나. 하나님 함께 하시는 주님 보았다네. 하나님이 임하시는 위치를 나타내. 십자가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주님, 인류의 사활과 하나님 운명 달렸네. 흑암의 권세로부터 인도한 주님이 우리들을 온전하게 다스리신다네. 흑암의 권세로부터 인도한 주님이 우리들을 온전하게 다스리신다네. 할렐루야! 야, 너무 통쾌하고 이제 아, 형님과 함께 그동안 어떻게 보면 형님이 저를 불러왔기 때문에 항상 뭐 이거 영원한 그 자리를 잊어버릴 수 없죠. 근데 이제 요한복음에 보니까 그 사마리아 여인이 어, 동네에 나가가지고 내 주님을 만났다.
라고 해서 많은 사람을 불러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처음에는 너 때문에 이 주님을 따라왔지만 지금부터는 너가 그렇게 말하지 않아도 그의 말이 어떠함이 우리를 감동 감화하기 때문에 너와 상관없이 나는 너를, 아, 나는 주님을 따른다. 이런 말을 해요. 오늘 그 자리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형님이 나를 주님 안으로 이끌었기 때문에 형님 바운더리를 <laughs> 못 벗어났지만 이제 이 자리가 밝혀진 이상 형님은 형님 자리로 가, 가는 거고 나는 또 주님을 향해 갑니다. 우리 구속의 위치를 밝혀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